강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 건데 오늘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 포인트 한번 짚어볼게요. 자, 지금 여기 칠월 십팔일 날 어, 체코 원전 관련된 수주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쭉 빠졌습니다. 자, 빠지다 보니까 그룹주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그 위험성이 자꾸 막 부각시키고 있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거 하나를 딱 보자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원래 변동성이 큽니다. 근데 변동성이 큰 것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높죠. 그렇다 보니까 올라갈 때는 무겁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올라갈 때마다 엄청난 거래를 동반하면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거래가 어느 정도 규모인지 한번 볼게요. 오월 이십칠일 날 급등한 날이죠. 그쵸? 이때 일조 사천억, 그리고 이날, 요날도 일조 사천억 정도. 이 같은 거의 뭐 비슷한 가격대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거 정도 이 매매하려고 외국인이 들어왔다 나갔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그쵸? 자, 그리고 외국인이 매집하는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외국인이 들어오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 모여서 들어옵니까? 그거 아닙니다. 펀드 자금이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그 펀드 자금이 어떻게 들어오겠습니까? 로스 컷 비율, 그쵸? 손절 비율을 정해놓고 들어옵니다. 자, 근데 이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막대한 자금을 넣고 나서 벤치마크 수익률이라고 하죠. 시장 수익률보다 펀드 수익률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어, 그 펀드 매니저는 책상 빼야 됩니다. 그냥 나와야 돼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내용을 딱 생각해보고 볼게요. 요쪽 구간, 여기, 여기, 그쵸? 내릴 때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그냥 이렇게 그냥 훅 밀려버리면 어떡해요? 이쪽 구간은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냥 어 내리다 올라가고 내리다 올라가고 이런 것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봉으로 돌려서 보면 여기서 내렸다고 매수하고 내렸다고 매수하고 내렸다고 매수했을 때 이렇게 안 가잖아요. 그럼 시장 수익률보다 못 미칠 수 있겠죠. 여기서 내려왔다고 하더라도 이쪽 구간이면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저가까지 따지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구간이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기서 손절을 안 하고 버틸 수 있을까? 개인 투자자들이라면 아 그냥 물렸다 치고 그냥 버틸 수 있겠죠. 근데 펀드 자금은 그렇지 않죠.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 올라가는 구간에 매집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볼게요. 수급을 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크게 내렸고 물론 줄긴 했습니다. 근데 한 달 동안에 외국인 거래는 매수입니다. 오백팔십억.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쵸? 거래 대금에 비해서. 그리고 이날 칠월 십팔일 날 대량 매도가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다 그래서 외국인이 빠져나갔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했을 때 외국인은 또 들어온다는 거예요. 왜? 원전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모멘텀이 끝날 수가 없잖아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이 왜 발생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 그리고 이런 부분이 지속 가능한가에 대한 여부를 우리는 예상은 해볼 수 있겠지만 확신을 할 수는 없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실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 분기 실적이 아직 안 나왔는데 그 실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예상치를 채워서 삼천육백억의 실적을 냈다고 하더라도 또는 막 사천육백억, 오천육백억 이렇게 냈다고 하더라도 시장에서 인정해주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왜? 시장에서 인정해주는 건 뭘까요? 실적이 어느 정도 잘 나왔네? 그것보다 성장률을 유지할 수 있겠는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결과 있죠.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라 결과를 X로 두는 겁니다. 어디까지 갈지 몰라. 내려갈 땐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 요걸로 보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 그쵸? 하락하는 구간에 뭘 만들었습니까? 하락하는 구간에 이제 다 떨어졌다 그랬죠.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그 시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하지만 반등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매하는 타점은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반드시 성장산업 구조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고, 성장산업의 구조는 원전처럼 정부 정책의 방향 또는 대기업의 투자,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원전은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는 게 핵심 사항입니다. 자, 두산그룹이 지금 뭐 지배구조 이슈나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이 뭐가 있습니까? 굉장히 막 그것 때문에 주가 내리는 것 같고 그것도 맞습니다. 어느 정도 영향이 있겠죠. 근데 핵심은 원전 관련된 모멘텀이 지속될 수 있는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이런 내용을 이해했을 때 우리는 가격을 기준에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격 기준에서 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자, 그 내용을 한번 보면 실전에서 매매하고 있는 실제 내용입니다. 이 화면은 키움증권의 공육공육 화면이고요. 자, 내용 보시면 그래요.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가죠. 오늘도 매수했습니다. 십이 퍼센트 올라가는데, 자, 내용 보세요. 삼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실제 수익률입니다. 매도한 수익률이죠. 그리고 매도하고 다시 사죠. 이런 상황을 내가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가격 기준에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성중공업, 에스티엑스중공업 이렇게 나갔고요. 그리고 여기, 그쵸? 에스티엑스중공업 진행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굳이 뭐 조선주나 그런 거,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원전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동일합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알테오젠 한번 보시죠. 올라가는 구간에만 매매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에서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과 그리고 주말 라이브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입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 두산에너빌리티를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 제가 매수를 하면 안 된다, 그게 아니라 확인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거래 대금이 일조 사천억 정도가 터졌기 때문에 일조 사천억의 거래가 터졌을 때 우리가 뭘 봐야 됩니까? 이쪽 구간에 대한 이 돌파가 나오는 데까지는 어, 이것보다 더 높은 거래가 터져야 되거나 아니면 비슷한 거래 정도가 터져야 됩니다. 그래야 이 하락한 구간, 그쵸? 이 벽을 뚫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벽을 뚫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확인이 필요하다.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을 확인했다. 그럼 뭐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매집 관련된 이야기 드렸죠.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다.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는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날이라는 거예요. 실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월 이십칠일 날. 자, 내용 한번 보시면 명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요 날이죠. 오월 이십칠일 날 외국인이 천억 이상의 매수 물량 들어왔고 기관도 들어왔죠. 이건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손절 비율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 명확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급등하고 고가 매물 받고 조정받고 떨어질 때 이십이 평에 매수하는 그런 게 아니라 확인을 하고 매수하는 그런 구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실제 어떻게 매매했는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에 계속해서 공략을 하죠. 확인하고 매매하잖아요. 이쪽 구간도 마찬가지죠. 확인하고 매매합니다. 여기서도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매도합니다. 고가에 못 팔았습니다. 근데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남는 것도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리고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내용이 선행되어 있지 않으면 주식시장은 진짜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주말 라이브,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던 소통방에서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소통방과 주말 라이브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니까 와서 배우시고, 가장 중요한 건 원전은 지속 가능하다는 겁니다. 원전에 대한 모멘텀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대기업에 대한 투자, 그리고 정부 정책의 방향이 함께 가기 때문에 이 구간에 맞춰서 우리는 매매를 이어가는 게 타당하다. 그리고 이 구간에 맞춰서 가격적인 부분, 그쵸? 어떤 식으로 이해할지 그 내용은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제가 실시간 타점을 함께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가 좋아져야 올라갑니다. 그럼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구간에 우리는 어떻게 잡을까요? 가격을 보고 확인하는 거죠. 그럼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이런 부분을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으니까 모든 분들이 이해하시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